Do I just drop it? All right, for real, I'm dropping it.
오늘도 열심히 영상을 만드는 유튜브의 수많은 크리에이터들. 그들 중 얼굴을 당당히 드러낸 사람들도 있지만 나처럼 신비주의를 유지하는 사람들도 있다. 하지만 이런 신비주의 컨셉충들 중 큰맘 먹고 얼굴을 공개했다가 걷잡을 수 없는 파장을 일으킨 사람들이 있다는데, 오늘은 그 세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해 줄 테니 딱! 집중! 탑3 드림! 드림은 일명 마인크래프트 썩은 물이라고 불리는 독보적인 마인크래프트 유튜버인데 그 화려한 명성답게 구독자는 무려 3천만 명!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중 구독자 전세계 1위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달성한 능력자 되시겠다. 그런 그의 트레이드 마크는 딱 두 가지가 있었으니 첫 번째는 물론 압도적인 마인크래프트 실력. 드림은 일명 맨헌트라는 콘텐츠로 아주 대단한 인기를 끌었는데 이건 드림이 최대한 빠른 속도로 도망가는 동안 다른 사람들이 그를 잡으러 뛰어가는 한마디로 마인크래프트 버전의 숨바꼭질이었다. 드림은 수많은 술래들을 엄청난 컨트롤로 따돌리면서 그야말로 영화 속 한 장면 같은 화려한 순간을 연출, 조회수 무려 1억을 달성하면서 진정 떡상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그런 그의 두 번째 트레이드 마크는 바로 철저한 신비주의였는데 드림은 다른 유튜버들처럼 얼굴을 까고 활동하는 대신 이렇게 생긴 독특한 캐릭터를 사용하면서 맨 얼굴을 확실하게 가리고 있었다. 심지어 그는 구독자가 무려 1억 명인 인기 유튜버 미스터비스트와 합방을 할 때도 절대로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완벽한 신비주의를 고수하곤 했는데, 물론 나 산타도 신비주의를 좋아하지만 솔직히 구독자 1억 채널에서 합방을 하자고 하면 언제든 얼굴을 시원하게 깔 준비가 돼 있는데 말이지. 아무튼 드림은 이렇게나 완벽하게 정체를 숨겼기 때문에 3천만이 넘는 구독자들은 그의 얼굴이 미친 듯이 궁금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채널에 충격적인 영상이 올라오게 되었으니 그것은 바로 대망의 얼굴 공개 영상이었다.
Please. I'm so nervous. Do I just drop it? All right, for real, I'm dropping it. Hi.
꼴랑 5분밖에 안 되는 이 짧은 영상은 공개 후 인터넷을 그야말로 뒤집어버리고 말았으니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얼굴을 깐 드림을 보고 수많은 셀럽들이 깜짝 놀라 리액션을 하기도 했으며 드림 쌩얼 대박 잘생겼다! 잘생기긴 무슨 이거 닮았다! 라며 뜬금없는 외모 논쟁이 시작되기도 했는데, 이렇게 드디어 얼굴을 공개한 드림은 여태까지 왜 얼굴 공개를 안 했던 건지 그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사실 드림은 그의 채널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그리고 너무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면서 정체를 드러내는 게 점점 더 무서워졌다고 한다. 만약 자기가 얼굴을 보여줬다가 구독자들이 실망이라도 하면 어쩌나 그게 진심 무서웠다는데, 하지만 그는 이제 앞으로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고 싶다며 용기를 내서 얼굴 공개를 하게 되었던 거라고. 앞으로 드림이 또 어떤 콘텐츠를 만들지는 모르겠지만 구독자 3,000명 앞에서 얼굴을 드러낸 그의 용기, 나 산타도 언젠간 본받고 싶다. 일단 앞으로 10년 안에 구독자 1,000만 명부터 달성해보겠다. Top 2! 코프스 허즈번드. 코프스 허즈번드라는 무시무시한 이름에다가 어딘가 살벌한 마스코트, 쉽게 볼 수 없는 독특한 컨셉으로 수많은 구독자를 사로잡은 코프스 역시 얼굴을 철저하게 가리고 방송하는 신비주의 유튜버 중 한 명이었다. 하지만 그에게는 쌩얼만큼이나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었으니
Yo, Corpse, what's going on?
Hello, friend.
Wow.
Wow.
What? Okay.
딥하고 dark한 매력적인 저음이었다.
Before I start the video, I just wanted to give a quick thank you to Felix, aka PewDiePie. The recent growth on my channel, and in general on everything else, was initially caused by him being kind and welcoming enough to allow me on his channel, which I'm incredibly grateful for.
코프스는 이 목소리를 이용해 무시무시한 공포스를 찰지게 풀어냈고 그 콘텐츠가 인기를 얻으며 서서히 구독자 떡상에 성공할 수 있었는데, 하지만 이렇게 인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한 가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 왜냐하면 점점 더 많은 구독자들이 그의 얼굴을 궁금해했기 때문. 특히나 코프스는 목소리가 워낙 카리스마 있었기에
Hello, cartoons.
Tunes got me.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얼굴도 잘생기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렇게 코프스의 실제 얼굴에 대한 궁금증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코프스가 극도로 얼굴 공개를 싫어했던 탓에 그의 쌩얼을 보는 건 불가능에 가까울 따름이었으니, 그러던 어느 날 한 해외 커뮤니티에 믿을 수 없는 글이 올라오고야 만다. 그건 바로 누군가가 코프스의 실제 얼굴 사진을 입수했다는 글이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한껏 기대를 하고 그 게시물을 클릭한 결과 이게 맞나? 놀랍게도 코프스의 실제 얼굴은 구독자들의 기대와는 살짝 다른 느낌이었고, 이 사진을 본 어떤 유튜버들은 영상까지 만들어가며 코프스를 비웃는 등 코프스의 쌩얼은 인터넷에서 하나의 비웃음거리가 되어버리고 말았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지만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었으니 이건 코프스의 실제 얼굴이 아니라 그냥 주작이라는 얘기도 있었던 거다. 실제로 코프스가 자기 SNS에 직접 올린 손사진을 보면 어딘지 모르게 잘생김이 묻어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 결과 현재 코프스의 구독자들은 이 사진이 주작이다 아니다를 가지고 치열한 토론을 계속하고 있는 상황. 게다가 정작 코프스 본인이 이 얼굴 사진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토론은 지금까지도 끝도 없이 계속되는 중이라고 한다. 옛말에 기대가 커지면 실망도 큰 법이라고 했는데 코프스 차라리 얼굴을 빨리 공개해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Top 1! 슈레딩거 리. 앞에서 본 드림 그리고 코프스 두 사람은 얼굴 공개 이후 좋든 싫든 논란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정반대로 얼굴 공개 한 방에 구독자가 떡상해버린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스트리머 슈레딩거 리 되시겠다. 그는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전문적으로 플레이하는 스트리머로 슈레딩거 역시 코프스처럼 묵직한 저음이 아주 매력적이었는데
What have you done, dude? How can I so pure? I feel like I'm just corrupting her.
그는 이 저음을 100% 살려서 특히 여성 스트리머들과 독특한 케미를 보여줬고 그래서 나 같은 시청자들의 질투를, 아니 사랑을 듬뿍 받기 시작했다. 그는 이 듣기 좋은 목소리와 화려한 게임 솜씨를 살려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도 안 돼 구독자 무려 100만 명을 달성하는 데 성공, 떡상을 해낼 수 있었지만 슈레딩거는 스트리머로 성공함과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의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왜냐하면 어떤 시청자들은 목소리도 좋고 유튜버도 성공한 데다가 심지어 여성 스트리머들과 방송까지 자주 하는 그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안 입고 왔기 때문이다. 그들은 제발 슈레딩거가 못생겼기를 바라며 빨리 얼굴을 공개해라! 라면서 악플을 달기에 바빴다는데 이런 악플이 거의 도배 수준으로 달리자 슈레딩거는 결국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드디어 얼굴을 공개하게 되었는데 결과는 대단히 충격적이었다. 얼굴을 공개한 그는 남자가 봐도 잘생긴 일명 존잘이었기 때문! 구독자 100만 명짜리 스트리머에 목소리도 좋고 거기다가 얼굴까지 훈훈하다니 이 충격적인 얼굴 공개 이후 나 같은 하남자들은 엄청나게 분노할 수밖에 없었지만 반면 여성 팬들은 오히려 미친 듯이 늘어났다는 소식이다. 이 얘기를 하다 보니 나 산타 왠지 모르게 억울한 기분이 드는데 더 이상 못하겠다. 오늘은 여기서 잘라! 나 산타는 21세기 인터넷 시대가 오면 얼굴 같은 건 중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 모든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소통을 하니까 얼굴을 몰라도 상관없을 거라고 믿었던 건데 오늘 이야기를 보니 그건 완전히 틀린 생각이었던 것 같다. 혹시 나 산타도 지금 얼굴을 공개하면 구독자 100만으로 떡상할 수 있을까? 아니면 혹시 10만으로 떡락하는 거 아니야? 얼굴 공개 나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봐야겠다.